실을 빼낼 거예요. 얘를 올리고, 자, 노루발을 일단 빼요.
음,
빼고 실을 이제 당기면서 풀리를 뒤로 갔다 앞으로 왔다 똑같이 반복해주면 실이 이렇게 펴지죠.
음, 음, 아, 아,
그러면은 왜 이걸 하냐면 우리가 처음에 실 끼웠던 상태로 되돌려 놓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매듭이 없는 부분을 자르셔서 바늘 밑을 이렇게 한번 쫙 훑치면은, 자, 다 딸려 나왔죠?
음, 음,
이렇게. 그럼 네 가닥이 다 분리가 됐어요.
네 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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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실을 여기에서 자르세요. 이렇게. 탁. 바늘을 하나만 하죠.
음,
아, 네 개 다 해볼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실을 교체를 하고, 그 다음 매듭을 여기서 찢습니다.
음, 예.
아무렇게나 묶으세요.
아, 다른 색 넣고 이제 여기다 그냥 이으라고요?
예, 예, 아무렇게나.
아,
묶는 방법은 자유롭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얘도
음, 음,
이렇게 아무렇게나 그냥 풀리지만 않게 묶으세요.
음,
샥, 샥. 됐죠?
예,
된 상태에서, 자, 이제 이쪽으로 잠깐 와볼게요. 자, 실이 어떤 게 어떤 건지 아시잖아요.
예, 아,
자, 얘부터 일단 당겨 볼게요. 자, 일단 그냥 여기서 봐도 이제 알 것 같은데, 얘가 어퍼 looper 거, 바늘 두 개 거 위에 있으면 얘는 뭐예요?
어, 어, 응, 응, 응,
얘가 밑에 거잖아요. Lower looper 거잖아요. 얘를 당기면 저 끝에 게 딸려 올라오죠.
응.
자, 그럼 얘를 당길 거예요.
아, 그냥 내비둔 상태에서, 응,
자, 네. 자, 당겨보세요. 천천히 얘를 한번 당겨보세요. 자, 느낌. 자, 그 상태로 얘를 접시를 싹 드는 거예요.
음, 아, 아, 예.
느낌 아시겠죠? 탁 놔볼게요. 당겨보세요. 느낌 틀리죠, 완전히. 자, 그러면 아까 그 매듭이 오다가 끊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끊어질까 봐 그래요? 응, 예, 예, 열어줘야죠.
그렇죠. 예, 요거를, 여기를 드는 거예요.
여기 열어주고,
이렇게.
아, 여기를, 저기를,
여기를. 예, 거기를 들고 얘를 샥 당기면은 샥 나오죠.
음, 아, 아, 그래 놓고,
이렇게 해서 끊고. 자, 이제 세 번째 거, 두 번째 거, 첫 번째.
음,
일단 세 번째 거 먼저 해보세요. 얘 찾아서.
이게 세 번째 거, 이게, 이거 하고,
아, 여기 둘 중에 하나만 걸리셔야죠. 두 개 다 벌려서 그래. 걔만 하셔도 돼요. 예.
음,
어차피 스프링만 이제 열리면 되는 거니까. 쭉 당겨서, 자, 보세요.
빠지면 안 되니까,
여기 있죠. 예, 여기 있죠. 오죠.
진짜 무섭다.
자, 빠졌어요. 됐어요. 이렇게. 끊으시고요. 자, 이제 바늘 쪽은 어떻게 할 거냐.
어,
바늘 구멍은 사실 매듭이 통과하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음, 음,
그죠? 그래서 바늘 쪽은 어떻게 하냐면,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구분을 해 놓을게요. 바늘 쪽은 일단은 안쪽 바늘부터 한다 그러면 실을 빼세요. 바늘 구멍에서만 빼내세요.
음,
빼내시고 여기서 당기는 거예요. 똑같이 벌려서 쭉, 그죠?
쭉쭉쭉 됐습니다. 하고 바늘구멍에 끼셔야 돼요.
이것도 끼워야 되고.
예, 껴놔야죠. 이렇게 해서 제가 끼워드릴게요. 끼우는 거는. 자, 뭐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네.
그럼 마지막 바늘도 어차피 똑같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네.
그래서 여기서 앞에서 뒤로 실을 슉 해서 그 다음에 처음에 우리가 했듯이 사선으로 뒤로 잡고 페달을 쫙 밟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이제 실이 조금 남았을 때도 똑같이 하면 되겠네, 이렇게.
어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은 이 안을 우리가 볼 때는 언제 볼 때예요?
이 안을 볼 때요?
만약에 내가 이제 이걸 이렇게 복잡한 일을 해야 될 때는 언제 해야 될 때야?
여기서 끊어졌을 때.
아, 거기서 끊어질 때도 있어요?
<laughs> 간혹 있기는 잘 거의 없죠.
무리하게 밟아서? 아니, 왜?
아니요, 아니요. 뭐 실이 중간에 삭았던지 삭아서 끊어지는 경우, 뭐 그런 경우, 아니면 바늘 부러지면서 뭐 실이 순간적으로 튕기면서 그러는 경우.
아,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네.
그래서 여기서 끊어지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런 때 이걸 보고 이제 천천히 하나씩 해야 되겠네. 몇 번 실이 끊어졌나 보고.
네네, 그렇죠.
아,
오늘 기가 막힌 거 배웠죠?
진짜 신기하다.
<laughs> 네.